명상이랑 뭐가 다른가요? 그거부터 할까요? 명상이랑 단전호흡이랑 뭐가 다른가? 자, 명상은 뭡니까? 이제 흔히 이제 명상을 쉽게 이야기하자면 이제 잡념을 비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생각을 비우는 거랑 잡념을 비우는 것의 이제 차이는 뭐냐면은, 생각을 비운다고 하면은 모든 걸 비우는, 약간 흔히 말하는 이제 무념무상을 이야기하죠. 무념무상을 이야기하는데, 하지만 됩니까? 안 됩니다. 명상한다고 그게 잘 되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잡념을 비우는데, 이 잡념을 비우는 것에 있어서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아까도 나왔지만 이제 만트라 같은 거 있죠. 만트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법문을 외운다거나 경전을 외운다거나, 호오포노포노도 만트라에 속하죠. 같은 말을 반복하는, 어떤 주문들을 반복하는 만트라를 함으로써 만트라에만 온전히 집중을 해서 나머지 생각을 비우는 거. 그리고 이제 흔히 우리가 아는 참선도, 참선은 가만히 앉아서 생각을 비우는데, 이 참선을 하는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이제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화두법. 머릿속에 이제 어떤 한 가지 화두를 잡고 계속해서 그것에만 집중하는 거. 예를 들면은 우리가 최근에 했던 I am that에서 나왔던 나는 누구인가라는 화두를 잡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사랑은 무엇인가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어쨌든 간에 어떤 화두를 잡고 그 한 가지에만 집중을 하는 것이 또 이제 명상의 한 방법이죠. 이런 것들을 이제 명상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단전호흡도 들어가요. 단전호흡은 뭡니까? 단전에 집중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명상법, 여러 가지 명상법의 일환입니다. 그 중에 하나인 거죠. 근데 이제 우리 흔히 이제 우리가 말하는 명상을 이야기할 때랑 단전호흡을 얘기할 때는 좀 다르죠. 단전호흡은 명상인가요? 라고 물어보면은 명상이라고 할 수 있지만, 명상이 단전호흡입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명상은 단전호흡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명상이라는 개념이 더 큰 개념인 거죠. 그래서 이제 얘는 잡념을 비우는 모든 것들을 아우르는 말이라면, 단전호흡은 단전의 의식을 집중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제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은, 명상이라고 하면은 의식의 깨어남을 얘기합니다. 의식의 깨어남. 우리가 이제 생각을 비움으로써 의식이 밝아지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런데 단전호흡은 뭐가 다르냐? 똑같이 의식을 밝히는 게 목표예요. 정기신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여기서 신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정신, 의식 이런 걸 얘기하는데, 어떻게 밝히냐? 정과 기. 여기에서 우리는 이제 기운을 축기라고 하죠. 하단전에다 축기를 통해서 내 몸 안에 에너지를 채우고 채우고 채워서 신을 밝힌다. 내 몸 안에 에너지를 채워서 의식을 밝힌다 라고 해서 그런 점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냥 명상이라고 하면 그게 이제 내 안에 에너지를 모은다거나 이런 개념이 없거든요. 이거는 단순히 생각을 비우는 것에만 포커스를 뒀다면, 단전호흡은 축기를 하는 에너지를 모으는 과정들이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생각을 비움으로써만 내가 의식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좋은 에너지들을 쌓아서 그 에너지들이 내 몸 안에 막혀있는 경락들, 에너지 통로들을 열고, 그 통로들이 열리면서 내 에너지가 더 활성화되고 내 에너지 주파수가 올라가면서, 그러면서 의식을 밝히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단전호흡이다 라고 해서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명상을 하신 분들은 많아요. 그죠? 근데 단전호흡을 하신 분들은 많지 않다. 단전호흡을 하셨다. 여기에서 이제 혹시 나는 단전호흡을 하고 있다, 아니면 해봤다 하시는 분들 얼마나 있습니까? 해보신 분들 해보니까 어때요? 잘 되던가요? 숨이 찹니다. 해봤는데 만트라 같은 명상보다 어려워서 오래 못했습니다. 호흡이 부자연스러워져요. 초보자분들이 제일 많이 겪는, 저도 그렇고. 왜냐면은 이제 어쨌든 간에 단전호흡을 하면 핵심이 첫 번째로 잠심이라고 해서 생각을 비우는 게 단전호흡은 출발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명상은 생각을 비우는 게 종착지인데, 물론 명상에 따라 좀 차이가 있긴 합니다. 근데 단전호흡은 일단 생각이 비워지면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갑니다. 그게 기본이에요. 기본이 된 상태. 그러니까 앉아있는 게 익숙해지고 생각이 어느 정도 잠잠해지는 게 익숙해졌을 때, 그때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이 같게끔 합니다. 들어오고 나가는 초수를 맞추는 것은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이 이제 음양의 조화라고 해서 어디 한 군데 치우치지 않도록, 들어오는 건 양이고요. 들어오는 게 너무 과도하게 많으면 양의 기운이 너무 과도하게 많아지고, 나가는 게 너무 많아지면 또 음의 기운이 너무 많아져요. 그러니까 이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의 양을 같게끔 일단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것까지도 자연스러워진다. 이렇게까지 하는데 몇 주에서 길게는 몇 달이 걸려요. 요거 하는 데까지, 이 기본을 떼는 데까지. 그 다음에가 이제 진짜 본격적인 단전호흡이 되는 거예요. 그 앞에까지는 그냥 명상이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다를 게 없습니다. 다를 게 없고, 요게 기본이 돼야 그 다음으로 이제 단전호흡을 하는 건데, 단전호흡을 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의식을 단전에다 집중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일련의 과정들이 되게 어색하고 인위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을 비우는 것도 어색해. 그리고 초수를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의 길이를 맞추는 것도 인위적이야. 원래는 이제 여러분이 나중에 여러분의 숨을 한번 메트로놈 같은 거 틀어놓고 시간을 재보면 아시겠지만, 어떤 사람은 들숨이 길고요, 어떤 사람은 날숨이 길어요. 그래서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이 다른 것을 내가 인위적으로 조율을 하는 거잖아요. 내가 2초를 들이마시고 3초를 내쉬는 사람인데 2초 들이마시고 2초 내쉬게끔 그렇게 인위적으로 조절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게 되게 부자연스럽고, 오히려 되게 숨 쉬는 게 어색하고 불편하고 뭔가 어딘가 답답하거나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자연스러운 일인 거예요. 뭔가 내가 안 하던 것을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하다못해 여러분들한테 숨을 길이를 맞춰보세요 라고 말하지 않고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을 그냥 바라보세요 라고만 말해도 사람들은 되게 불편해해요. 왜냐면은 평상시에는 그냥 의식하지 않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있었는데 호흡을 의식하라고 하니까 갑자기 불편해지는 거예요. 내가 숨을 어떻게 들이마셨더라? 막 헷갈리는 거예요. 헷갈리면서 되게 부자연스러워지는데, 처음에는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운 게 너무 당연하다. 예를 들면은 자전거를 처음 타거나 자동차 운전을 처음 배웠을 때 너무 어색하고 부자연스럽죠? 그거랑 똑같다. 그냥 그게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는 것처럼 똑같이 익숙해진다. 뭐라고요? 단전에 힘을 모으는 게 어렵다? 이것도 사실 1번이랑 이어지는 부분이긴 한데, 단전에 힘을 모으는 게 어렵다, 의식을 모으는 게 어렵다, 집중하는 게 어렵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 팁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1단계, 2단계를 잘 거치고 3단계 단전에 의식을 집중하는 단계가 돼서야 해야 됩니다. 그 전에 하지 마세요. 이게 처음에는 단전에 집중이 안 돼요. 왜냐면은 도대체 단전이 어디야? 가 되거든요. 그냥 검색해서 나온 것들을 참고로 해서 대략적인 위치를 잡아보지만 그게 좀 아리송하고 긴가민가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하는 팁은 이 배꼽 밑에 손가락 2개 혹은 3개 정도, 2개에서 3개 정도 미치거든요. 그래서 배꼽 밑에다가 딱 대고 거기를 누르는 거예요. 살짝 대고 어떤 위치나 감각들이 내 의식에 좀 자리 잡을 때까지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배가 여기면은 이 배 표면이 단전은 아니에요. 이 안쪽이에요. 이 안쪽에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도 위치를 대략적으로 잡고 하면은 조금 낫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나중에는 에너지, 기운이 모이면서 단전의 자리를 잡아가는데 그때 이제 좀 더 명확하게 아는 거죠. 아, 단전이 여기 있었구나. 기해라고 부르는, 기해의 바다라고 부르는 단전이 여기에 존재하는구나. 어떤 분들은 배꼽 밑에 동그란 미니 파스 붙이고 다닌다고 하시더라고요. 화끈화끈하면 더 집중 잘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파스를 붙이거나 손을 대거나 뭐 거기다가 뭐 그죠? 뾰족한 걸 뭐 갖다 댄다든가 어쨌든 간에 좀 약간의 자극을 주면서 어떤 분은 손톱 끝으로 찌르면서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초보 때 어떤 자리를 찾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집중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도 해봤는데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그렇게 하는 게 대략적인 위치를 잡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단전호흡 하다가 몸이 자연스럽게 이완되면서 졸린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의식적으로 깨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그냥 자는 게 맞을까요? 단전호흡 제대로 하면 잠이 올 수가 없고 의식이 명료해진다던데 초반에 이제 많이 빠지는 건데 초보자분들이 이제 단전호흡 하라고 하면은 생각을 비우고 몸을 이렇게 이완하는 거지 않습니까? 생각을 비우고 몸을 이완하다 보면은 이렇게 비우다가 꿈나라로 가는 불면증 치료 초특급 방법을 이제 발견하게 되죠. 이 3번 때문에 초보자들한테는 절대로 누워서 하지 말라고 합니다. 절대로. 무조건 잔다. 100% 잔다. 그러니까 절대 누워서 하지 말고 앉아서 해라. 그러니까 가부좌를 트는 게 불편할 수 있어요. 가부좌라고 하면 이렇게 책상 다리처럼 앉아갖고 다리를 이렇게 올리는 건데 그게 너무 불편하면은 그냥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책상 의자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에라도 앉아서 해라. 그리고 하다 보면 잠이 오는데 뭐 잠이 오면 자도 돼요. 여러분들 그걸 다 이겨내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근데 이제 내가 좀 더 공부를 깊게 하고 싶다고 하면은 그 잠이 올 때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초보 때 막 졸리잖아요. 하다 보면 막 졸려요. 피곤해요. 막 생각보다 기력 소모가 커요. 이게 안 쓰던 에너지를 쓰는 거잖아요. 집중력. 안 쓰던 집중력을 쓰고 생각을 비우려고 하다 보니까 막 그 애쓰다 보니까 심적으로 지치는 거예요. 심적으로.
그래갖고 이제 이완돼서 잠이 올 때도 있지만 지쳐서 잠이 올 때도 있는데, 저는 그럴 때는 이제 가서 찬물로 세수하고 다시 앉거나, 그럼에도 너무 졸리면은 누워서 한 30분 정도 알람 맞춰놓고 그냥 자고 일어나서 다시 앉아서 또 하고. 맞아요. 단전호흡을 하면 기운이 들어온다는데 저는 기진맥진하고 기력이 더 사라져서 제가 뭔가 이상한 건가 싶었어요. 원래 그런 거군요. 그래서 처음 하고 나서 11시간을 잔 거였군요. 처음에 하시면 오히려 더 피곤해요. 근데 만약에 피곤하다, 잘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피곤한 게 정상이에요. 그게 이제 한동안 그럴 수 있습니다. 한동안. 계속 그러진 않고 뭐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좀 초반에는 좀 피곤한 기간들이 있어요. 아, 또 좋은 말씀을 해주셨네. 시간 여행자님이. 아, 막 태어난 애기들은 배로 숨을 쉬고 죽을 때가 다가올수록 목으로 숨을 쉰다던데, 여러분들이 가만히 보시면은 장수하는 동물일수록 호흡이 길어요. 생명이 짧은 동물일수록 호흡이 짧아요. 그 가장 극단적인 예가 이제 강아지. 강아지들 보면은 숨이 많이 짧죠, 사람들보다. 막 그 혀를 내밀고 이렇게 숨 쉬잖아요. 그죠? 걔네가 평상시에도 인간보다 호흡이 짧아요. 그리고 호흡이 얕죠. 얕게 이 폐까지, 이 목 밑에까지만 왔다가 나가고, 목 밑에까지만 왔다가 나가고. 근데 호흡이 길면 어떻게 되냐? 수명이 길어져요. 거북이 보면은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숨을 쉴 때도 있다고요. 근데 거북이 얼마나 오래 삽니까? 100살 넘게 산다고 하잖아요. 100살 넘게. 호흡이 길면 길수록 장수하더라. 하나만 더 예시를 들어볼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화나면 씩씩거리잖아요. <laughs> 화나면 씩씩거리고, 그리고 이제 편안하면 어때요? 잠을 잘 때라든지 편안할 때는 호흡이 깊어지고 길어져요. 그래서 단전호흡을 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평상시에 더 평온해져요. 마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다른 건 필요 없고요. 남들은 뭐 돈을 원한다고 하고 연애를 원한다고 하는데 슌카님 저는 필요 없고요. 저는 좀 평온했으면 좋겠어요. 슌카님. 마음이 너무 들쑥날쑥해요. 그런 분들한테 좋아요. 호흡을 천천히 배로 하면 긴장도나 불안도도 낮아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갖고 우리가 이제 막 화가 났을 때 사람들이 심호흡을 3번 해라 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거 한 3번 하면은 좀 진정되죠. 되게 인위적으로 내가 숨을 길게 쉰 건데도 진정된다고요. 호흡은 우리의 마음이랑 직결되어 있어요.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과도 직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호흡이 얕으신 분들이 있어요. 사람들 중에서도 호흡이 얕으신 분들은 건강이 약해요. 안 좋아요. 남들보다 좀 쉽게 아프고 병약하고 유약할 확률이 높습니다. 호흡이 깊어질수록 건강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제가 방송에서도 옛날에 한번 언급했던 것 같은데, 가수들 데려다가 성악을 시키는 프로가 있었거든요. TV 프로그램 중에. 근데 거기에서 이제 그냥 대중가요를 부르는 가수들이 성악 발성을 배우다 보니까 호흡을 많이 쓰잖아요. 복식 호흡이라고 하죠. 거의 이제 단전호흡을 비슷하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가수들이 했던 말이 뭐였냐면은, 이상하게 요즘에는 자고 일어나도 피곤하지가 않아요. 요즘에 아프지가 않아요. 제가 원래 계절 바뀔 때 이렇게 막 감기 걸리고 그랬는데 요즘에 감기도 잘 안 걸려요. 그리고 자꾸 힘이 넘쳐요. 이런 말들을 해요. 그분들은 앉아갖고 단전호흡 한 것도 아니었는데 그렇게 호흡이 깊고 길어지기만 해도 그런 효과들을 체험하는 거예요. 근데 그건 이제 단전호흡의 굉장히 극히 일부의 효과에 불과하다.
자세가 제일 걸림돌이다. 자세가 이제 오래 앉기 불편하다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단전호흡 자세 여러분들 아시죠? 이게 이제 가부좌잖아요. 이제 이분이 말하는 요 자세, 요게 이제 가부좌인데 두 다리를 허벅지에다 올리는 자세가 이제 결가부좌라고 해서 이게 이제 정석 자세예요. 이거 해보면 아시겠지만 발목 쪽이 엄청 아프고 피도 엄청 안 통하고 엄청 힘들어요. 그러면 이 힘든 자세를 왜 해야 되냐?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이 그 피라미드가 우리로 따지면 이제 단전쯤에 에너지가 모이는 형태라고 하죠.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 가부좌를 틀게 되면은 에너지가 단전에 이렇게 딱 모이기가 좋은 자세가 돼요. 그래서 이제 축기하기 굉장히 좋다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해보시면. 근데 결가부좌를 꼭 틀어야 되냐? 아니에요. 제가 해보니까 이거는 제 주관적인 경험이고 그 이야기인데, 저렇게 앉으면은 너무 다 중간에 포기하게 돼요. 이거 이렇게 앉으면은 10분, 15분만 앉아도 진짜 힘드실 거예요. 이것 때문에 단전호흡 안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흔히 말하는 그냥 책상다리라고 하죠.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편하게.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요거를 이제 할 때 저렇게 맨 땅에서 하지 마세요. 맨 땅에서 하면은 오래 앉기도 힘들고 다리도 많이 저리고 다리도 아프고 그러니까 저렇게 하지 마시고, 명상방석이라든가 아니면 그것도 안 사도 돼. 그냥 베개 있죠. 베개를 그냥 엉덩이 끝으로 이렇게 깔아뭉개고 앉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엉덩이는 베개 위에, 그리고 다리는 이거 그냥 땅에 닿게끔 놓고 하시면은 다리가 덜 저리고 오래 앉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앉으셔도 돼요. 그리고 허리가 너무 아픈 분들은 그냥 뒤에 기대셔도 돼요. 물론 안 기대는 게 좋지만 그냥 어쨌든 간에 집중해서 하는 게 좋지 정확한 자세를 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해보셔도 됩니다. 근데 양반다리가 무릎 연골 아작나는 자세라고 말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양반다리가 무릎 연골 아작나고 여러모로 이게 몸에 안 좋다, 척추에도 안 좋고 다 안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체형 교정 받는 저기 한의원 있는데 거기에서도 저한테 맨날 하는 말이 가부좌 틀지 말라고. 저는 이게 너무 근데 습관이 돼갖고 가부좌가 편해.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저는 결가부좌까지는 안 틀지만 다리를 내리는 것보다 이게 더 편하기 때문에 계속 하는데, 근데 이게 조금 마음에 걸리시는 분들은 의자에 앉아서 그냥 한번 해보세요. 안 하는 것보단 좋으니까요. 그래도 척추에 안 좋다는 건 이게 틀어질 수 있다는 거죠. 척추가 이 자세로 앉다 보면은 이 골반이 이렇게 이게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자세. 근데 뭐 저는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했습니다. 비염이 심해서 코로 숨 쉬는 게 너무 힘들고 억지로 쉬다 보면은 머리로 상기가 돼서 결국에는 호흡곤란으로 그만두게 됩니다. 비염 환자들은 아예 단전호흡을 못하는 건가요? 저도 만성 비염이에요. 물론 그건 있습니다. 비염이 너무너무 심해갖고 양쪽 코로 숨이 전혀 안 들어온다. 뭐 그럼 당연히 어쩔 수 없죠. 그러면은 힘들어요. 아예 숨을 못 쉰다고. 그러니까 나는 입으로밖에 숨을 못 쉰다 하면 어쩔 수 없는데, 한쪽 코라도 숨을 쉴 수 있으면 할 수 있어요. 조금 불편하긴 해도 할 수 있고, 하다 보면은 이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는 항상 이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돌아가면서 항상 코가 막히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양쪽 다 뚫려 있거든요. 지금 양쪽 다 뚫려 있고 좀 편안해지는 상황이라서 확실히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 숨쉬기 너무 힘들었는데 이거는 근데 뭐 제 주관적인 경험이라서 많은 데이터가 있진 않아요. 근데 숨만 쉴 수 있으면 할 수 있다. 숨을 아예 못 쉬면 그거는 이제 병원에 가서 당연히 치료를 받으셔야 되고, 한쪽으로 쉴 수 있지만 그게 너무너무너무너무 막혀있고 좀 쉬기 힘들다라고 하면 좀 어려울 수 있긴 해요. 그런 분들은 좀 병원을 먼저 가시는 게 아무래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호흡만 잡아도 사는 게 훨씬 더 좀 편안해질 수 있긴 해요. 사는 게 건강해지고 안정되고 편안해지고 집중력도 좋아지고 영감들도 많이 오고, 호흡만 잘해도.